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시민일보 주필이 썩지 않는 우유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민일보 네, 교주 썩지 않는 우유 수사가 필요하다 하면서 기사가 나왔는데요. 네, 시민일보 기사입니다. 네, 제가 이 교주 이름이나 에, 지금 이, 에, 이 우유의 명칭을 얘기하면은 또 유튜브에서 에, 삭제에 나서지 않을까 하여 이걸 언급하지 못하고 있는 정황입니다. 그 양해를 바라고요. 에, 전에 교주의 이름만으로도 에, 성명건이다 해갖고 유튜브 채널이 삭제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 주필은 에, 고화승 주필이에요. 고화승 주필이 교주 에, 썩지 않는 우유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강력한 기사를 썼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지금 이 주필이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하고 글을 썼는데 아주 강하게 에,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해서 에, 식품의약품 안전처라든지 국과수에서 검사해 본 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큰 효능이 있는 것처럼 홍보되고 있는 부분들, 여기에 문제성을 제기했고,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에 만들어지고 있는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얘기를 하면서 윤석열 정부와 수사기관이 단호하고도 엄정하게 대처해야 한다라고 강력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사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래서 에, 교주 이름과 더불어서 세 글자 썩지 않는 우유, 에, 그걸 검색을 하면은 나옵니다. 그런데 에, 이 정도가 굉장히 강력하게 에, 기사를 썼고, 그리고 우리 이 사회에 에, 지금 많은 종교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아주 강하게 에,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 양심 있는 이 언론인들, 양심 있는 지식인들, 에, 그리고 양심 있는 그러한 에, 각종 기자분들, 이런 분들이 나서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사회가 에, 저는 에, 희망이 있다. 왜 희망이 있냐라면은 그래도 양심 있는 사람, 네, 밝은 마음으로 에, 이 주변에 등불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 또 밝은 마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에, 아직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 사회는 희망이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에, 이 좋은 그러한 기사가 나온 부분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저도 그 기사를 바탕으로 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